세종시 이름난 세종점집. 진급에서 또 밀린 사십 대 남성 직장인의 꺾인 자존심, 흐름은 바뀔까? 보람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어느 순간 똑같이 노력해도 결과가 따라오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진급 누락은 단순한 결과 이상의 상처가 되지요. 오늘은 세종시 보람동에서 공기업에 재직 중인 사십오 세 남성 직장인 상담자님의 진급 운세 상담 이야기입니다. 이번에도 진급에서 밀렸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묵묵히 성실히 근무해오신 상담자님은 그간 여러 차례 진급 심사에서 아쉽게 밀려왔고 이번에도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성과도 내고 사람 관계도 문제없었는데 이번에도 밀리니까 정말 자존심이 상하더군요. 말씀하시는 내내 꾹 눌러 담은 감정이 묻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진심으로 이직까지 고민하게 되셨습니다. 진급은 운의 흐름과 맞아떨어져야 열립니다. 상담자님의 사주는 겉으론 온화하지만 내면은 강한 의지와 책임감이 깃든 구조입니다. 그러나 지금 흐름은 성과보다는 인간관계, 역량보다는 정치력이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이는 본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조직 흐름과 맞지 않을 뿐이지요. 중요한 건 포기가 아니라 판단의 시기입니다. 지금은 이직보다 내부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노려야 할 시기입니다. 그 시기는 바로 음력 구백십일월 사이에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관찰력과 유연함이 흐름을 바꾸는 힘입니다. 본인의 고집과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조직 내에서의 변화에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신살 흐름을 보면 올해는 대인 갈등이 해소되는 시기이며 자기 주도적 움직임보다는 주변과 조율을 통해 결과가 나오는 해로 흐름이 짜여 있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실력을 다지되 차기 진급을 위한 내부 평가 요소를 정밀 분석하십시오. 경쟁자를 미워하기보다 흐름을 이해하고 여유를 가지십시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지금은 참을 시기다. 사표는 절대 금물이다. 둘째, 승진운은 반드시 온다. 올해가 아니면 내년 초에 열린다. 셋째, 자존심보다 흐름을 봐라. 감정 아닌 이성으로 움직여라. 넷째, 윗사람이 아닌 동료를 움직여라. 힘은 아래서부터 올라온다. 진급이라는 문은 기다린다고 열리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맞춰질 때 저절로 열리는 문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이름이 명단에 오르는 그날이 가장 밝은 새벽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